일. 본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 일부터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소액, 초보, 직장인, 배당, 장기, 복리투자자들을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삼. 투자금이 이억 미만인 경우 보유 종목은 한 종목으로 대응합니다. 사. 프로젝트 달성 시 본 영상은 더 이상 진행을 안 합니다. 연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목표로 합니다. 배당 수익률 구 퍼센트, 매매 수익률 십일 퍼센트.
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에 호구가 안되는 방법 주호방TV 인사드립니다. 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삼십이 탄이고요. 어, 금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저녁 녹화방송입니다. 아, 종목은 KT&G 기아입니다. 어, 삼십일 탄에서 말씀드렸듯이 종목은 기아가 추가됐습니다. 그래갖고 케이티앤지랑 기아, 기아입니다. 삼십일 탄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배당 낙일입니다. 이십칠일 배당 낙일에서 이 배당 낙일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 케이티앤지를 팔고 기아차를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전체적인 계좌 잔고 현황입니다. 어, 이십칠일 현재, 어, 백이십오 주에서 마이너스 칠십일 주를 해가지고 케이티앤지는 현재 오십사 주 홀딩 중이고요. 네, 오십사 주 홀딩 중입니다. 그리고, 어, 기아입니다. 기아. 기아는 오늘 육십 주, 육십 주 샀고요. 그 다음에 샀다라는 거. 근데 케이티앤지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평균 단가가 낮아졌습니다. 아, 요 낮아진 이유는 말씀드릴게요. 어, 평균 단가. 그리고 오늘 팔만 오천칠백 원으로 하락을 했고요. 많이 떨어졌죠. 예, 뭐 떨어질지 알고 있었고요. 예, 그리고 기아는 평균 단가 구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고요. 오늘 구만 칠천 원. 예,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어, 실현 손익이 마이너스고요. 현재도 또 잔고상에서는 또 마이너스가 잡혀 있는데, 어, 제가 십이월, 십이월 이제 그 사천 원 예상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오 주니까 한 오십만 원 정도, 오십만 원 정도 배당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일단 배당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마이너스 요거는 크게 큰 의미가 없어요. 아직까지 큰 의미가 없다. 요번 달에는. 예, 요번 달에는 큰 의미가 없고, 어, 제가 사월 말, 사월 말 절, 전체적인, 전체적인 이제 배당금이 들어오고, 어, 전체적인, 어, 그 수익, 배당 수익하고 매매 수익 해가지고 전체적인 수익을 보면 그때서야 뭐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십이월 달에는 이제 배당락 당하니까 그 부분이 좀 감안돼 가지고 마이너스 잡힌 겁니다. 자, 여기서 뭐 십이월 일별 실력, 실현 손익인데 역시 마찬가지예요. 오늘 KT&G, 케이티앤지를 팔고, 그리고 그거에서 이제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삼십일만 칠천 원 정도 잡혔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이게 뭐 십이월 손익은 크게 시-, 관심이 둘 필요가 없고요. 배당락 때문에 그런 거니까. 십이월 이십칠일 매매일지예요. 그래서 매매일지에서 보면, 어, 케이티앤지가 금일 매수가 열네 주가 있었어요. 그리고 금일 매도는 팔십오 주예요. 예, 그러니까 백이십오 주에서 아침에 예약 주문 걸어놨죠? 예약 주문 어떻게 걸어놓은지 아시죠? 예, 아시잖아요. 팔만 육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팔만 칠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팔만 팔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이렇게 걸어놨잖아요. 예, 이렇게 걸어, 이렇게 놓고 또 뭐 더 걸어놨는데, 아, 동시호가 때 여기 팔렸어요. 올라올 때 팔칠구공공까지 팔리고, 그러니까 오십 주가 팔린 상태에서 위에 거 매도 주문 걸어놓은 거, 어, 오십 주를 취소를 하고, 어, 추가적으로 플러스 삼십오 주를 더 매도를 친 거예요. 그래서 평균 매도 단가가 팔만 칠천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팔만 오천칠백 원은 동시호가, 장마감 동시호가 때 십사 주를 매수한 거예요. 예, 동시호가 때, 예, 십사 주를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평균 단가가, 아, 천이백 원 정도가 낮아진 거예요. 예, 평균 단가가, 총 평균 단가가, 총 평균 단가가 낮아졌어요. 그러면 요 판 거, 판 금액 가지고 뭘 샀냐? 여러분들 기아차를 육십 주 산 거예요. 예, 기아차를 육십 주 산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으로 아마 내일쯤, 내일쯤 케이티앤지를, 음, 다섯 주 정도 더 매수를 할까, 어, 매수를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 그 예약 주문 걸어놨어요. 다섯 주 밑으로 해가지고 오늘 저가 팔만 오천사백 원 팔만 오천삼백 원, 팔만 오천이백 원, 팔만 오천백 원, 팔만 오천 원 해가지고 이렇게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씩 해가지고 다섯 주 예약 주문 걸어놨습니다. 네, 예약 주문 걸어놨어요. 오늘 전반적인 흐름이고, 여러분들한테 그 삼십일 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케이티앤지를, 어, 배당락일 때 어느 정도 팔고, 뭐 전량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전량 팔지는 못했고, 어, 백이십오 주에서 팔십오 주를 팔고 사십 주는 가지고 있었고요. 장 초반에 그 판 거, 그 판 금액으로, 어, 기아차를 장중에, 어, 육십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으로 장 막판에, 어, 케이티앤지를 십사 주 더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케이티앤지는 오십사 주, 어, 갖고 가고요. 홀딩에 가고요. 그 다음에 기아차는 육십 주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다섯 주 정도는 더 살 수 있는데 다섯 주는 예약 주문을 걸어놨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 총 정리한 겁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차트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케이티앤지입니다. 네, 케이티앤지를 볼게요. 케이티앤지는 제가 이제 추세선을 이제 근 겁니다. 이게 서로 좀 근 거고, 어, 이 추세선 긋는 방법은 저점에서 저점까지, 저점에서 저점을 그, 그어 놓은 거고요. 오늘 그은 게 아니에요. 그 전에 거, 걷고, 그 다음에 이 중간에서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이 부분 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케이티앤지는 요 폭 안에서 이제 노는 부분이고, 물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하나가 더 거, 그겠죠? 하나가 더 나오겠죠, 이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약 주문을 여기에서 이제 매수 주문을 걸어놨다라는 거예요. 저점 부분 여기요. 다시 지우고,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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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다섯 주, 다섯 주 분할 매수 걸어놨다라는 겁니다. 일단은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삼 개월 정도 좀 갖고, 삼 개월, 삼 개월 이상? 뭐 한 좀 갖고 있으면 원래 가격대로 요 갭매꾸로 올라올 거예요. 요 갭매꾸로 올라온다라는 거, 요 갭매꾸로 올라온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갭매꾸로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뭐 팔만 오천 원 정도, 뭐 평균 단가가 뭐 파-, 나중에 팔만 오천 원 정도 맞춰버리면, 어, 얘가 요번에는 한 오천, 어, 이백 원의 배당을 줬는데, 오천이백 원의 배당을 줬는데, 아마 이천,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천사백 원에서 한 오천오백 원 정도의 배당을 아마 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뭐 뭐 팔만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뭐 오천오백 원이면 배당을 오천오백 원 준다 그러면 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럼 괜찮잖아요. 예, 괜찮잖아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배당주 요거 나머지 한 지금 현재, 현재, 음, 오십사 주 있는 거는, 예, 요건 가, 가지고 가려고요. 가지고 간다. 간다. 가지고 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분봉을 볼게요. 오늘 분봉이에요. 제가 여기서 아침에 팔만 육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팔만 칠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그 다음에 이쯤에 팔만 팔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팔만 구천구백 원에 이십오 주, 팔만, 아, 구만 구백 원에 이십오 주 이렇게 걸어놨다 그랬죠. 근데 아침에 딱 시작했을 때 요건 팔렸겠죠. 동시호가 때 요거 여기 팔리고 올라오고 나서 딱 팔만 칠천구백 원 찍고 제 거 체결되고 밀렸습니다. 예, 밀렸죠? 밀리고 여기 부분 때, 요 부분 때, 그리고 나서 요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체결, 요, 요건 체결되고, 그 다음에 바로 요거를 취소, 매도 주문을 취소하고요. 취소하고 요때, 이때입니다. 이때 여기, 여기 요, 요거요. 요때 삼십오 주를 더 추가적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매도 단가가 팔만 칠천삼백 원 정도 됐어요. 예, 팔만 칠천삼백 원 요 정도 됐고요. 그리고 사십 주, 사십 주, 그렇죠. 팔십오 주를 매도를 했으니까, 아이, 노란색이라서 잘 안 보이겠다. 팔십오 주를 장초반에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사십 주 홀딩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막판 동시호가 때 십사 주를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해서 현재 오십사 주 홀딩, 평균 단가는, 음, 팔만 구천 원, 팔만 구천사백 원인가 삼백 원인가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만약에 혹시라도 내일 뭐 또 추가적으로 다섯 주가 매, 매수된다 그러면 팔만 구천 원 정도까지 내려오겠죠. 예, 팔만 구천 원까지 내려오겠죠. 예, 그런 식으로 좀 내일, 오늘 대응했고 내일도, 어, 매수 주문 다섯 주 해놨다라는 거. 내일, 어, 매수 주문 예약 매수 주문은 어떤 식으로 해놨냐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의 저가, 오늘의 저가 팔만 구천사백 원, 아, 팔만 오천, 죄송합니다. 팔만 오천사백 원 오늘의 저가 한 주, 팔만 오천삼백 원 한 주, 팔만 오천이백 원 한 주, 팔만 오천백 원 한 주, 팔만 오천 원 한 주, 이렇게 해서 다섯 주. 네, 다섯 주 예약 주문 걸어놨습니다. 아, 기아입니다. 기아는 제가 이십오일날 삼십일 탄을, 예, 삼십일 탄이요. 삼십일 탄을, 어, 방송 녹화를 하고요. 바로 기아, 기아 방송 녹화를 했어요. 녹화를 하고 예약을, 오픈 예약을, 오픈 예약을 목요일 열두 시, 열두 시로 해놨어요. 예, 해놨어요. 해놨습니다. 목요일 열두 시로 예약을 해놨어요. 아, 뭐 그때 뭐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다시 하게 보면 되는 거고요. 어, 우선 제가 오늘은 육십 주를 매수를 했어요. KT&G를 팔고 그 주를 육십 주를 매수를 했는데, 얘는 우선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얘는 내일, 내일이요. 하루 정도는 더 조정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형식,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형태. 그렇잖아요. 예, 이런 형태 모양이 될 수 있어요. 이런 형태 되겠죠. 예, 이런 형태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더 여기서 놀 수 있어요. 예, 음봉이든 양봉이든 이런 식으로 놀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내일서부터는. 여기서 변곡점이라는 것은 뭐냐면 위쪽으로 한번 강하게 가던가, 가게 되면 양봉을 가, 강하게 끌어올리던가, 아니면 떨어지게 되면 음봉을 가정, 강하게 맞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즉 말해서 내일, 목요일, 금요일 이 이틀 동안에요. 예, 이틀 동안에 분명히 위로 가게 되면 강한 양봉을 맞을 수 있고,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강한 음봉, 즉 변곡점이라는 겁니다. 변곡점. 제가 그 우리금융지주 맨 처음에 살 때 우리금융지주에서도 제가 설명을 했죠. 예, 그 다음에 케이티앤지에서도 설명을 했어요. KT&G. 케이티앤지에서도 우리금은 역시 제가 하루 빨, 하루, 하루 빨리 사가지고 밑으로, 하루 빨리 사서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빠졌죠. 계속. 그죠? 뭐 케이티앤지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하루 변곡점이라고 그래서 하, 이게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속임수에, 속임수에 이제 샀는데, 갖고 올라갈 거라 가지고 하루 예측해가지고 샀는데 다음날 빠졌죠. 똑같은 경우예요. 우선 둘 중에 하나 올라가게 되면 강하게 올라가고 밑으로 떨어지면 강하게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변곡점이에요. 뭐 떨어지더라도 뭐 크게 뭐 걱정은 안 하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어, 좀 더 낮은 가격에, 낮은 가격에 떨어지게 되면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있는 거고, 매수할 수 있는 찬스. 근데 저는 일단은 오늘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매수를 해가지고 육십 주를 매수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네가 왜 오늘 매수를 했냐? 일단은 저는 위쪽 방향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매수는 했어요. 어, 오늘 내일, 어, 하락보다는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해가지고, 어, 장 초반의 움직임을 봐서 매수를 했습니다. 어, 매수를 했고, 어, 저는 뭐 오늘 내일 해가지고 뭐 위쪽 방향으로 좀 흘-, 올라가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이 윗꼬리를 잡아 말아서 올려야 되거든요. 예, 윗꼬리를 잡아 말아서 이쪽에서 갔다가 다시 한번 조정 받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런 식으로 가야지 좀 모양새가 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 십만 원을 터치하러 한번 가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제가 어떤 식으로 제가 매, 매매를 했냐. 아침에, 이게 오늘 아침입니다. 이십칠일, 이십칠일이요. 아침에 저는 케이티앤지를 팔았다고 했습니다. 팔고 나서 올라갔죠. 네, 올라갔습니다. 배당락을 당했는데 약간 하락해서 시작했다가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간, 올라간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디에서 중점적으로 매수했냐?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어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를 했어요. 즉 말해서 걸어놨죠. 그러니까 판 거를 여기 내려올 때 맨 처음에는 혹시 모르니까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씩 했죠. 예, 한 주, 한 주씩 매수 주문을 걸어 놓고요. 예, 체결이 됐죠. 그럼 올라갔죠. 올라가서 밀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밀릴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는 세 주, 세 주, 세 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했어요. 예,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갔죠. 올라가서 저기 할 때 여기서부터는 뭐 다섯 주, 다섯 주, 뭐 다섯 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평균 단가가 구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된 거예요. 예, 구만 육천오백 원, 육십 주가 구만 오천오백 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아, 이렇게 저기 할 줄 알았으면 여기서 그냥 더 많이 매수를 하고, 예, 더 많이 매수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왜 한 주 한 주씩밖에 매수를 안 했었냐. 딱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는, 얘는요, 오늘 여기서 이 밑으로 좀 더, 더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얘는 하락이에요. 하락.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구만 육천 원. 오늘 기준으로 구만 육천 원을 이탈하게 되면 하락이에요. 어디까지? 고점이죠. 가격대. 그리고 여기입니다. 여기고요. 구만 팔천팔백 원, 구만 오천 원이니까 여기서 폭이 삼천 원이잖아요. 삼천 원. 그러면 얘는 여기서 만약에 이탈한다 그러면 여기죠. 구만 이천 해가지고 이 부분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이 조정폭만큼, 이 폭만큼. 그래서 매수를 제가 이십오일날, 이십오일날이요. 이십오일날 기아 녹화 방송에서, 종목 녹화 방송에서는 매수 가격을 그래서 이쪽, 이, 여기를 잡은 거예요. 내려오게 되면 여기로 분할 매수해라. 이쪽을. 이쪽을 분할 매수해라 라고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 영상 만들기 전에 만들었어요. 이십오일날. 예, 저녁에, 새, 이렇게 새벽, 새벽인가? 하여튼 그쯤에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공개는 이십칠일 오전 열두 시에, 열두 시에 공개하기로, 공개하게, 공개하도록 예약을 해놨고요. 그런데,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좀 줄일게요. 그래서 얘가 여기 내려올 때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씩 이렇게, 아니면 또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씩 이렇게 매수를 했었는데, 얘가 이쯤에서 올라갔을 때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가지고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는 아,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세 주, 세 주, 삼 주, 삼 주 이렇게 매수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결정적으로 얘가 이 가격대 있잖아요. 여기 구만 육천사백 원을 돌파됐을 때, 돌파됐을 때 다섯 주 이 가격대 구만 육천팔백 원, 구만 육천오백 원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다섯 주, 다섯 주, 다섯 주, 다섯 주 이런 식으로 매수를 했어요. 네, 매수를 했어요. 왜? 종가에는 이 가격보다 구만 육천팔백 원보다 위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니나 다를까 종가 위에서 끝났죠? 네, 구만 육천이백 원 위, 위쪽으로 해가지고, 어, 더 올려놓아서 끝났어요. 그러면 얘는 내일, 내일이요. 플러스권으로 시-, 만약에 시작한다 그러면 시초가 만약 플러스 뭐 구만 칠천이백 원 요렇게 시작해가지고 한번 눌릴 거예요. 눌렸다가 만약에 시초가를 돌파돼서 올라가면 얘는 양봉을 강하게 만들 거고요. 만들 거고요. 얘가 만약에 시초가 돼가지고 시초가를 뭐 어정쩡하게 뭐 마이너스권으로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이탈하게 되면 구만 육천사백 원부터 구만 육천이백 원 요, 요 사이를 이탈하게 되면 아마 밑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예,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플러스냐 마이너스권으로 시작하느냐 요거를 좀 지켜볼 수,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내일 기아가 시초가에 플러스권으로 시작해가지고 장 초반에 눌렸다가 시초가를 돌파돼서 올라가면 정리입니다. 양봉 강하게 만들 거고요. 내일 얘가 시초가가 마이너스권으로 시작해가지고 장 초반에 올라갔다가 시초가를 이탈하고 얘 가격대는 구만 육천사백 원부터 구만 육천이백 원을 이탈할, 이탈해가지고 회복을 못 해버리면 얘는 음봉을 강하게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여러분들 이 방송을 이제 오늘 저녁에 이제 올릴 거예요. 올리고 나서 어, 참고로 내일 기아차가 만약에 분석한 게 열두 시에 만약에 하게 되면 그것까지도 여러분들 같이 보면서 같이, 어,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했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삼십일 탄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렇게 전략을 펴나갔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주수를 샀다라는 거 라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호구가 안 되는 방법 주호방티비였고요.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사 년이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더 많은 수익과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어, 드리고자 또 노력을 할 거고, 어, 또 드리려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제 방송을 구독해주고 많은 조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예.